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남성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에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춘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29% 할인된 가격으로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시그니처 패턴 로고 블랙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0% 할인 혜택으로 17만 8,330원에 득템할 기회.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빅하우스체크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우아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이 가방을 33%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입니다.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로고 패턴과 고급스러운 골드 DD 로고가 돋보이는 소가죽 여성 크로스백. 특별한 날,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아이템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닥스 크로스백으로 더욱 특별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가볍고 튼튼한 나일론 소재, 넉넉한 수납력과 뛰어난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